오늘 발표된 미국 CPI 지표, 그리고 앞으로의 나스닥 방향을 살펴보겠습니다. 팔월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는 전월 대비 영 점 사 퍼센트 상승, 연간으로는 이 점 구 퍼센트 상승하며 일월 이후 가장 높은 수준을 기록했습니다. 헤드라인은 예상보다 높았지만 코어 씨피아이는 영 점 삼 퍼센트 상승, 연간 기준 삼 점 일 퍼센트로 시장 예상치에 부합했습니다. 이번 물가 상승을 이끈 건 임대료와 숙박비용, 식료품, 항공운임이었습니다. 즉, 생활 밀접형 서비스 가격이 여전히 부담을 주고 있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은 이번 수치를 금리 인하 기대를 완전히 꺾을 수준은 아니다 라고 해석했습니다. 특히 최근 고용지표가 하향 수정되고 생산자 물가가 둔화된 점까지 감안하면 연준의 이십오 비피 인하 가능성은 여전히 유효하다는 분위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나스닥은 단기적으로는 상승세를 이어갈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물가가 예상보다 오래 높게 유지되면 연준이 인하 속도를 늦출 수 있고 그 경우 나스닥은 변동성을 크게 경험할 수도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씨피아이는 뜨겁지만 나스닥은 여전히 금리 인하 기대를 발판 삼아 상승 여력을 유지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의 핵심은 인플레가 얼마나 빨리 안정세로 돌아서느냐, 그리고 기업 실적이 그 기대를 뒷받침할 수 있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뜨거운 CPI 속에서 나스닥은 랠리를 이어갈까요? 아니면 조정에 들어갈까요?